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 일 북중국의 어두운 밤, 루거우차오 다리에서 불쑥 터진 총성이 중일 전쟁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일본군은 실종된 병사를 구한다는 명목으로 중국 영토를 침략했고 폭발로 무너진 다리 아래로 수많은 생명이 사라졌습니다. 중국군의 필사적인 저항도 잠시, 일본의 철갑 차량이 진격하는 모습에 전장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이날부터 팔 년간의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난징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일본군은 함락도시에서 육 주간 삼십만 명을 학살하며 인간성을 잃었습니다. 양쯔강은 시체로 뒤덮였고 거리에서는 여성들과 아이들의 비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 노인이 쓰러진 자식들을 안고 울부짖는 모습은 전쟁의 잔혹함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죠. 이 참상은 후세에까지 난징 대학살로 기록되며 잊혀지지 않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마오쩌둥의 공산군과 장제스의 국민당이 손을 잡았습니다. 험준한 산악지형에서 일본군을 농락하는 게릴라 전술이 시작되었죠. 밤마다 폭발하는 철도, 매복 공격에 당황하는 적군. 한 농부가 식량을 운반하다 총에 맞아 쓰러지자 그의 아들은 저격총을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는 결의 속에 중국 민중의 저항은 점점 거세졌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폭격으로 미국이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버마로드를 따라 연합군의 물자가 중국으로 흘러들어왔고 하늘엔 비이십구 폭격기가 일본군 기지를 강타했습니다. 한 중국 소녀가 떨어진 미국 파일럿에게 물을 건네는 감동적인 순간. 우리도 함께 싸운다는 메시지와 함께 전세는 역전되기 시작했지만 전장의 희생은 계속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 일 일본이 항복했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사람들은 폐허 속에서도 기쁨의 눈물을 흘렸죠. 하지만 한 장교의 일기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승리는 전쟁의 끝이 아닌 새로운 전쟁의 시작이다. 국민당과 공산당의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팔 년간의 전쟁은 삼천오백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